사이어인. 사이어인. 내 목소리랑 음악 소리 밸런스 맞아요? 야, 나 존나 왜소해졌어. 뭔가 살 빠져서 그런가? 나 존나 불쌍해 보이는데? 자, 간다. 나도 안 질렀으면 좋겠는데. 자, 한 장 바른다. 떴어? 야, 떴어? 이런 씨발. 족같네. 자, 두 번째 장 간다. 아이, 씨발. 제발. 아, 씨발. 역시 존나게 안 뜨는구나. 호박 목걸이가 원래 존나게 안 떠요. 아, 호박 목걸이가 안 뜨는 게 아니고 원래 칠 부터 존나게 안 떠요. 어, 나도 이거 팔 띄우는 거는 몇 장 안 들었는데 칠 띄울 때 돈 존나게 깨졌어, 씨발. 예전에 다른 것도 그렇고 멜마도 그렇고. 어, 칠이 존나 안 떠. 킥뷰 씨발년아 기다려. 자, 지금부터 추천 눌러주세요. 추천 눌러주신 분들 중에서 킥뷰 드릴게요. 어, 킥뷰 드릴 테니까 추천 눌러주세요. 음, 킥뷰 일주일짜리 드릴게요. 어, 지금 추천 눌러주신 원큐의 남친 털털털님, 일이삼 일이삼님, 왕빌님, 외숙모와 섹스님, 외할머니와 딥키스님, 백대일 배운 남자님, 어, 뭐 이런 분들, 뭐이 미친년, 손미진, 뭐이년아, 또치, 시간여행. 아, 씨발. 이카면서 찌르라 했는데, 씨발, 씨발. 아무튼 추천 눌러주세요. 자, 갑니다. 열여섯 장 남았어. 많이 남았어요. 씨발. 아, 씨발, 제발. 야, 나 안 보고 찌른다. 아이, 씨발.
아, 씨발, 족같네. 씨발. 자. 아이씨. 아이씨. 아이씨, 안 질렀어. 아, 안 질렀어. 씨발. 족같다, 진짜. 아, 씨발. 아, 제발. 아, 리사 맞아. 리사 하고. 자, 쓰레기 새끼. 나 죽어있으면 얼마나 빨리 뛰었냐. <laughs> 참, 씨발 새끼가. 너 킥표 주면 뜬다고? 개새끼 한번 줘보자. 쥐새끼 킥표 주면 뜬대요. 한번 킥표 줘볼게요. 안 뜨면 내 손으로 나간다. 보냈어. 자, 너 주면, 너 킥표 주면 뜬다 했지? 자, 나오자. 기다리라고? 왜? 언제 찌를까? 지금 찌르면 돼? 어. 기도하고 있어? 씨발, 간다 그러면? 안 뜨는데? 개새끼야. 야, 이 씨발년아, 안 뜨잖아. 이 족같은 년아, 열 장 남았는데, 이 씨발 새끼야. 아, 씨발년이.
용의 질에 화살. 화살 용의 질 하라고? <laughs> 씨발 이 새끼 또 어디서 본건 있어갖고 씨발년이. <laughs> 용의 불가템이야 이 개새끼야. 용의 불가템이잖아. 이 씨발 이 새끼야, 용의 불가템이야 이 씨발년아. 물약 용의 하라고? 알았어. <laughs> 씹새끼 존나 웃기네 지금. 어, 물약 용의 했어. 몇 개 할까? 아, 씨발 안 뜬다. 야, 아홉 장 남았어. 아홉 장 남았어. 자리가 안 좋아요. 어, 언제 씨 오셨네. <laughs> 어떻게 자리 뭐 마음에 드는 자리 있으면 말해보세요. 어. 현금 오백 장에 육 반지 한 개 뜬 원재님 자리 말씀해보세요. <laughs> 아, 나 이거 하고 나가야 돼 빨리. 어? 아이템 창 위로야. 어, 저, 이게 메뉴에서 세 번째 줄. 어, 놔뒀어요. 어, 뭐야. 메뉴에서 세 번째 줄 놔뒀어요. 여기에서 하면 돼요. 민벨 옆 여기. 오케이. 민벨 옆에 놔뒀어요. 이제 찌르면 돼요. 원재님. 어. 민벨. <laughs> 저, 저 억수로 까다롭네요. <laughs> 어, 억수로 까다롭네요, 원재님. 어, 어, 이제, 이제 찌르면 되는 거예요? 어, 어, 아, 이 자리. 음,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아유, 원재님 어떻게 알았어요? <laughs> 존나 씨발 작살나네. 어, 원재님 어떻게 알았어요? 어! 대박, 존나 소름 돋았어 나 씨발. 야, 나 존나 소름 돋았어 지금. 닭살 돋아. 와. 그 이거 팔 띄우려면 어디 가야 돼요? 어. <laughs> 이거 팔 띄우려면 어디 가야 돼요? 원재님 가르쳐주세요. 이거 팔만 띄우고 나가세요. 아, 팔은 운빨이에요? 이제 더 이상 자신 없나 보네. <laughs> 예, 원재씨도 놀랬어. 어, 뭐야 씨발 그러면서. 아, 두 장 더 하고 안, 안 뜨면 와인자리? 한 장, 두 장 더 하고 안 뜨면 와인자리. 갈게요. 거기서 한 장, 두 장, 네 장 남았어. 그거 위, 여기 부기업. 나 안 본다. 그렇지. 어. 그 팔은 안 떠요 원래 잘. 더 위로 내가 찔러봤는데 팔 존나게 안 떠. 어, 팔은 진짜 운이야. 운도 그렇고 투망엽? 어, 찾았대. <laughs> 뭘 찾았대 또. 씨발 존나 웃겨. 찾았대요. 어. 뭐 찾았어요? 투망이랑 자리 교체하라고요? 알았어요. 천천히 하라고요? <laughs> 가요 저.
아, 한 장 남았네요. 한 장 남았네요. 아, 원재님 뭐 무슨 일 있어요? 왜 우울해요? 예. 아, 야동 사이트를 모르고 시청자한테 받았는데, 예. 왜요? 뭔 일 있어요, 원재씨? 여자친구한테 보냈어요? 아, 그래요? <laughs> 근데 어차피 뭐 오래 사귀었잖아요. 오래 사귀었는데 뭐 그런 거 뭐 다 공유하는 그런 거 아니에요? 예, 이제 한 장 남았어요. 마지막 한 장 남았는데 요거는 어, 어 나도 그 칼라 했는데 땅에 떨구자마자 어, 더 빠르게 해야 돼요? 잠깐만요. 이거 이걸 단축 키창에 놔두고 땅에 떨구자마자 바로 찔러라는 소리잖아. 먹어서 간다. 땅에 그러니까 언제 씨 나도 땅에 떨구어서 몰락했는데 땅에 떨구자마자 먹자마자 찔러라는 소리잖아. 자, 간다. 아, 느리다. 자, 씨발, 잠깐만. 투망 쓰고 먹으면 꿀잼이라고? 투망 쓰고 할까? 아, 잠깐만! 씨발, 야! 투망 쓰면 못 먹잖아! 씨발, 내 좆될 뻔했어. 어. 아, 깜빡했어, 씨발. 투망 안 쓴지 하도 오래돼갖고. 아, 나 이거 찌르고 밖에 나가야 돼, 네. 나 오늘 차 사러 가요. 어, 오늘 저 차 사러 가요. 지금 잠시 방송 킨 거예요.
안 떴어요.